어우, 수지. 내 오늘을 손꼽아 기다렸어.
몰라. 응? 싫어. 어머, 너무 자극적이야. 자극? 자극적이지 않아요.
순수한 비건.
자극 없는 수지의 사랑은 천년만년 계속될 거예요.
순하지만 강한 진센.
오늘은 탄력 있는 몸매를 만들어 볼까요?
어머 어머 어머, 괜찮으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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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진짜 탄력은 skin check. 오케이? Pure and strong. 순하지만 강한 진센.
초강력 접착제. 이거보다 더 강력한 접착제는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강력합니다.
에이 참, 돌았니? 이래가지고 더 강력해질 수 있겠니? 붙여. 우리는 강력해야 밥 빌어 먹고 사는 기야. 이제 밥 빌어 먹고 살 수 있다. 강력. 강력한 비건 진센. 안 바르고 지금 뭐하니? 돌려라. 찹, 찹, 찹.
무슨 일 있어? 헤어졌어. 내가 너무 건조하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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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건조하지 않아. Pure and strong. 순하지만 강한 진센.
저희는 언제나 시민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즉각적인 조치를.
즉각은 무슨 놈의 즉각? 이게 바로 즉각이지요. 순하지만 강한 진센.
노래는 요즘 잘 하고 있어?
아니 근데 그 얘기 들었어? 이번에도 수진애가 1등이라며?
아니, 그 보습학원이 도대체 어디래?
보습? 강력 보습. 보습은 쟁취하는 거야. 순하지만 강한 진센.
아빠의 총을 받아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 총은?
비건. 레드 진생 뷰티 테크놀로지 진센.
부초. 수지의 사랑은 천년만년 계속될 거예요.
아, 하고 있는데. 아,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해놓고 하고 있는데.
그 총은.
퓨어하지만 스트롱한 진센. Oh my gosh.